제일 가까운 창원대, 그 옆에 경남대, 저 멀리 진주 경상대 네 개 대학에서 어, 여성 지도자 과정이 있습니다. 그래서 유주리가 여지회라고 합니다. 어, 경상남도 어, 여성지도자협의회 여지회 추민형 회장님 모셔가지고 축사 듣도록 하겠습니다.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방금 멋진 소개자분께서 어, <laughs> 소개를 어, 받은 추민형 인사드립니다. 네, 저는 오늘 이 인제대가 이렇게 멋진 대학인 줄 어, 처음 알았습니다. 사실 어, 최용선 어, 근한, 근한 대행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뭐 안 되는 게 없을 것 같은 뭐 연 매출부터 시작해서 학교의 크기, 규모 뭐 이런 걸 다 말씀하셨는데 이런 큰 규모를 가진 학교에서는 아, 정말 그 여기에 입학하는 여러분들은 정말 행복한 학생, 지금 다시 학생이 되는 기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, 그리고 우리 원종하 <laughs> 학장님께서 아까 말씀하셨듯이 필요한 거 다 지원해 주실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정말 선택받았습니다. 예, 그 경남 여성 지도자 어, 과정 어, 인제대 또 가족을 이래 맞이하는 이 자리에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, 저는 또 우리 이종엽 어, 도에서요, 우리 여성 정책을 위해서 많이 애써 주시는데, 그래도 세 분은 이 과정을 안 하셨다는 게 <laughs> 맞죠? 저는 이 과정을 어, 마쳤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아, 급변하게 시대적인 변화에 여성의 역할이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느냐, 정말 중요한 시점에 와 있습니다. 예, 여러분들 이 경남 여성 지도자 과정을 통해서 잘 보고 직접 듣고 느끼고 잘 배워서 이 지역사회에 정말 필요한 무엇을 해야 될까? 예, 지역사회 발전과 그리고 봉사활동에 적극 참여하시고 더 나아가서는 나 개인의 발전과 보람을 키우시기를 바랍니다. 거듭 오늘 이 과정에 입학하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